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를 대표해서 또 저희 딜러들을 대표해서 여러분 새해 매일매일 번창하시고 행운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전 세계적으로 저희는 어, 시장 환경의 불안정성과 변동에도 불구하고 저희 성장을 지속하였습니다. 이백삼십만 대가 넘는 차량을 고객들에게 인도하면서 메르세데스 벤츠는 세계 베스트셀링 프리미엄 브랜드의 위치를 삼 년 연속 유지했습니다. 유럽 지역의 판매는 지난해 구십삼만 삼천 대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였고요. 아태 지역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에 대한 수요는 구십사만 삼천 대 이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특히 제가 기쁘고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런 성공의 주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한국 시장이었다는 점입니다. 더더욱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사실은 한국이 지난해 또 한 번 더욱 성장을 기록하여서 메르세데스 벤츠 승용차 전체 시장 중에서 중국, 미국, 독일, 그리고 영국에 이어서 오 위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현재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전국 쉰네 개의 전시장과 어, 서비스 factory를 포함한 예순네 개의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순네 개의 서비스 센터에서는 약 천백 개의 work bay를 구축해서 고객분들에게 신속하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에 있어서도 고객분들에게 보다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인증 중고차 세일즈망을 스물한 개로 확대했습니다. 삼 년 전인 지난, 아, 지난 이천십육 년과 비교해보면 신차 및 인증 중고차 전시장이 각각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구십일 퍼센트 성장했고, 서비스 센터와 work bay 또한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그 결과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현재, 어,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단일 브랜드로서 가장 큰 규모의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게 됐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에는 어, 차량만 전시되어 있는 기존, 어, 전시장 공식에서 벗어나 고객분들이 메르세데스-벤츠 브랜드에 좀 더 친숙하게, 어, 다가가실 수 있도록 메르세데스-벤츠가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이 결합된 보다 고객 친화적인 컨셉의 새로운 전시장을, 어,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저희, 어, 서비스 부문에서도 또한 의미 있는 성과를 많이 이뤘습니다.
어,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옵션형 서비스 상품인 마이 서비스도 전국 서른네 개의 서비스 센터로 대폭 확대 도입했고, 평균, 어, 서비스 예약 대기일을 일 점 육 일로 줄이는 등, 어, 다양한 노력을 전개했습니다. 단순한 그런 수치적인 성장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어, 고객이 메르세데스-벤츠 브랜드를 만나게 되는 모든 접점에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를 결합해 고객분들께 보다 편리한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고자도 노력했습니다. 고객분들이 메르세데스-벤츠 브랜드에 관심을 갖게 되시는 순간부터 차량을 구매하기 위해 전시장에 방문하실 때, 이후, 어, 벤츠 차량의 오너가 되셔서 서비스를 받으시는 순간까지 고객 여정의 매 순간마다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디지털 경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노력에 힘입어 높은 고객 만족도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한국 품질 만족지수, 어, 수입자동차 에이에스 서비스 부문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어, 일 위 브랜드로 선정된 걸 비롯해 컨슈머 인사이트에서, 어, 진행하는 이천십팔 자동차 기획조사에서 국산차 및 수입차, 어, 통틀어 전체 애프터 sales 서비스 만족도 일 위를, 어, 기록하는 등 다양한, 어, 수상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는 총 칠만 칠백구십팔 대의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을 판매하였고, 이로써 저희는 연간 칠만 대 돌파라는 매우 뜻깊고 감사한 판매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십팔 년 또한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 국내 설립 이후 십오 년 연속 전년 sales 수치를 경신한 해가 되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께서 지난 한 해 동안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를 사랑해 주시고 또 선택해 주셨는데요. 그중 가장 선택을 많이 받은 차는 E클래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는 삼만 오천 대 이상의 E클래스가 판매되었으며, 이는 이천십칠 년 E클래스 패밀리가 세운 국내 수입차 최고 단일 세그먼트 판매 기록을 다시 한번 넘어선 수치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유월 이래 E클래스 패밀리의 누적 판매량은 팔만 오천 대에 육박하며 다시 한번 한국인에게 가장 사랑받은 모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클래스와 더불어 S클래스, 컴팩트카 또한 각각 칠천 대, 육천칠백 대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며 지속적으로 세그먼트의 리더십 자리를 공고히 하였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 처음 일만 대 판매 고지를 넘어선 메르세데스-벤츠 에스유브이는 이천십팔 년에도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를 상승하며 저희의 지난해 성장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사월 말 선보인 메르세데스-벤츠 첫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더 뉴 지엘씨 삼오공 이 포매틱은 총 이천팔백육십오 대가 판매되면서 에스유브이 segment의 성장을 견인했고, 나아가 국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여주며 가장 사랑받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저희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더 뉴 지엘씨 삼오공 이 포매틱의 출시와 더불어 미래 모빌리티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인 한 해였습니다. 전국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공식 네트워크에 이큐 파워 전시 공간 및 약 백여 개의 충전기를 설치하였고요. 저희 트레이닝 아카데미에서는 이천오백여 명의 sales 컨설턴트와 이큐와 관련된 교육을 수료하였으며 본격적으로 다가올 이큐 시대를 위한 준비를 차곡차곡 진행해 왔습니다.
탁월한 제품들, 즉 브랜드 정체성을 갖춘 여러 가지 뛰어난 제품들을 통해 고객들에게 기쁨을 가져다 드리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 이천십구 년에도 총 열네 종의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전기차 일 종과 사 종의 피에이치이브이 모델, 그리고 육 종의 페이스리프트 신제품들을 통해서 메르세데스-벤츠의 공격적인 제품 라인업은 계속될 것입니다. 첫 테이프를 더 뉴 A클래스가 끊게 됐는데요. 새로운 젊은 세대의 운전자들을 위해서 더 뉴 A클래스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다이나믹해졌습니다. 그러면서도 더 어른스러워지고 안락해졌습니다. 더 뉴 A클래스 세단, 어, A클래스 가족의 새로운 멤버가 또한 올해 도착할 것이고요. 그리고 더 많은 컴팩트 형제들이 A클래스 제품군 안에서 이천십구 년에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또 여러분들 중에서 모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더 뉴 지엘이는 여러 가지 강점들과 개선 부분들을 품고 올해 한국에 또 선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엠지의 새로운 모델들도 소개될 것인데요. 최초의 포도어 지티 쿠페가 먼저 한국에 도착하면서 뭐 온 가족이 드리프트를 즐길 수 있게끔 해드릴 것입니다. 그 외에도 C클래스, E클래스, 씨엘에스 그리고 S클래스 쪽에서도 다양한 엔진 타입과 여러 바디 버전으로 소개될 것입니다.
All in all, we strongly believe that we will continue number one continue to be the number one choice by an even wider set of offers for our customers.
뭐 예를 들어서 카브리올레나 쿠페와 같은 그런 여러 가지 형태로 또 소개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희 메르세데스 벤츠가 이러한 신제품들을 통해서 더 많은 고객층에서도 계속 일 위의 choice로 선택받으실, 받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our story will not be sustained without continuous focus on quality.
네, 귀빈 여러분, 우리의 이러한 눈부신 스토리는 품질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지 않고서는 계속될 수 없습니다.
Customer satisfaction lies at the heart of all we do, and we strive to provide customers with the ultimate brand experience as we make Mercedes-Benz promise.
고객 만족이야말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객들에게 벤츠 이름에 걸맞는 궁극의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As we speak today, we are operating fifty-four showrooms and sixty-four service centers across And for the improvement of our customer convenience, these figures will witness a further growth.
지금 현재에도요, 저희는 오십사 개의 전시장과 한국 전역에 다섯 개의 서비스 공장을 비롯한 육십사 개의 서비스 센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We're planning to have sixty showrooms by the end of and seventy service centers.
더욱더 고객 편의를 개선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러한 시설을 더 한층 확충할 예정인데요. 이를 위해서 올해 말까지 육십 개의 전시장과 칠십 개의 서비스 센터를 갖추어서 고객들이 메르세데스 벤츠를 더 한층 가깝게 원하는 방식으로 contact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aking customer contact with Mercedes-Benz more accessible and even more individualized. To this end, our dedication to providing the star quality service even more customer satisfaction in after-sales service will never cease.
이를 위해서 우리는 스타급의 최고급 서비스를 제공하여서 에이에스 서비스에 대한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주력할 것이며, 또한
With our new, allow me to say, 빨리빨리 vehicle maintenance program, called Mercedes-Benz Express Service, with dedicated staff, dedicated work bays, this convenient and efficient express service will get our customers' maintenance done in just half an hour.
새로운 빨리빨리 차량, 차량 정비 서비스인 메르세데스-벤츠 익스프레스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 만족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헌신적인 익스프레스 서비스 직원들과 또 별도의 work bay를 갖추고 편리하고 효율적인 익스프레스 서비스가 제공되면서 고객들은 단 삼십 분 만에 정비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Further to this, the Parts Distribution Center, which embarked on an expansion project last June with thirty-five billion Korean won investment, will be completed by the middle of this year.
여기에 더해서 부품 물류센터 역시 지난 유월부터 확충을 시작했는데요. 삼백오십억 원의 투자가 이루어졌고 올
It will have a storage capacity of over sixty thousand different components, different parts, and this new facility will be twice as big as the facility we have today and which was inaugurated only four years ago.
올해 중반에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이 시설에는요, 육만 가지 이상의 부품이 입고되고 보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시설은 현행 물류창고 대비 두 배의 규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Our endeavors also in research and development will continue too.
그런데 현재 물류창고도 사실은 겨우 사 년 전에, 어, 세워진 것이었었죠.
With our expanded R D Center in Korea, which three months ago, will constantly serve a pivotal role as a strategic hub in the Asia region, developing navigation and other solutions for the key Asian markets such as China, Japan, and Korea.
그런데 이제 두 배 다시 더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연구개발을 위한 저희 노력 역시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 내 확충된 연구센터를 바탕으로 해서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는 계속해서 아시아의 전략적 허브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일단 다른 아시아 주요 시장인 중국이나 일본을 위한 내비게이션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고요.
We'll further intensify our collaboration with local major Korean suppliers of high-tech components like displays and battery cells.
또는 한국을 위한 내비게이션 솔루션도 개발을 하게 됩니다. 또한 한국 주요 협력업체와 하이테크 분야에서, 즉 디스플레이나 배터리 셀과 같은 하이테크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But also, do not forget that you'll be the first to experience the results of this collaboration in research and development when we unveil the new E-Class and its M
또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연구 노력의 결실을 오늘
which will be unveiled with
B U X infotainment
처음으로 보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the new A-Class and its M B U X infotainment system.
The New A-Class
So stay tuned.
The star, our star, is on the move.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서 이러한
The
The name
결실들이
star, our
Mercedes-Benz also
소개될 것인 만큼
star, is on the move.
dictates a strong
The name
앞으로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commitment to the
Mercedes-Benz also dictates
별은 계속해서
society you are operating in.
a strong commitment to the
전진하고 있습니다.
We, Mercedes-Benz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society we operate
Korea,
이름은 또한 우리가
in.
believe that business
속해 있는 사회에 대한
We, Mercedes-Benz Korea,
and social performance are mutually
강력한 약속을 의미하기도
believe that business and
dependent.
합니다.
social
저희 벤츠
Our
performance are mutually
코리아는
investments
dependent.
비즈니스와 사회 공헌의 성과가
and our endeavors lead to
Our investments
상호
enhance our
and our
연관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involvement and our engagement
endeavors lead to enhance
우리의 모든 투자와
with and
our
노력을 통해서
for society.
involvement and our engagement with and for the
사회에 대한 우리의 참여와 노력
Numerous quality
society.
역시 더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jobs are going to be created thanks to our commitment
Numerous quality jobs are
한국 시장에
to the
going to be created
대한 우리의
Korean market.
thanks to our commitment
강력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By the end of this year,
to the Korean market.
앞으로 한국 시장에 수많은 양질의
more than six hundred,
By the end of this year, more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six hundred additional
than six hundred,
올해 말이 되면 육백
people will land a job
six hundred
명,
at Mercedes-Benz
additional
육백 개 이상,
Korea and our dealer network.
people will land a job at
육백 명 이상의 추가 인력이
And we are dedicated to
Mercedes-Benz Korea and our dealer network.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혹은 저희
And
deliver the
딜러사에서
we are
highest level of customer
일자리를 얻게 될 것이고,
dedicated to deliver the
satisfaction and the highest
최고의
highest level of
level of
professionalism을 갖추고
customer satisfaction
professionalism, which
최고의 고객
with the
we provide through our
만족을
highest level of
training
달성하고자
professionalism,
programs
노력하게 될
which we
and our service centers.
것입니다.
provide through our training
Furthermore,
예, 저희가
programs and our
our
또한
service center.
involvement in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이러한 인력들을 위해서 저희 트레이닝 센터에서 훌륭한
Furthermore, our involvement in
activities will be further
교육도 제공을 합니다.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enhanced, along
또한 우리는 사회공헌
activities will be
with the three core
활동에
further deepened,
pillars of our C S R activities,
더더욱 깊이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along with the three core
우리의
which were launched in twenty
pillars of our C S
사회공헌
fourteen:
R activities,
활동의 세 가지
Mobile
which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Kids, Mobile
were launched in twenty fourteen,
즉 이천십사 년에
Academy, and Altogether.
Mobile Kids, Mobile Academy,
처음 발족한 모바일 키드,
Mercedes-Benz promise will be
and
모바일
extended to include
Altogether.
아카데미, 그리고 올투게더와
the fourth pillar
Mercedes-Benz promise will be
함께
of what we call
extended to include the
메르세데스 벤츠의 약속은
Mercedes-Benz Give and
fourth pillar, what we call
네 번째 축을 이제
Culture,
Mercedes-Benz
갖게
give and race,
Give
되었습니다.
give and gender,
and
메르세데스 벤츠
and travel.
Culture, Give and Race, Give and Life, and
Give and Culture라고 하는,
Under this umbrella, we aim to make further positive
Travel Mastercard. Under this
그리고 향후에 이제 Give and
impact to the Korean society.
umbrella, we aim to make further positive
Bike까지 이제 새롭게 확정이 되게
This is
impact to the Korean
되었습니다.
to let more people
society.
이를 통해서 우리는
This
join a
한국
is
good cause,
사회에 더
to let more people
thereby spreading the
긍정적인 영향력을
join a good cause,
culture of giving back
전파하도록 노력할
thereby
even
것입니다.
spreading the culture of giving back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더 많은 한국 국민들이
Each of you, I'm
even further.
좋은 일에 참여하게 되면서 사회
sure you have already accounted the
Each of you,
환원에 대한 문화가
organizational restructure
I'm sure you have already encountered the organizational
더더욱 확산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several days
기자 여러분, 이미 며칠
restructure of Mercedes-Benz Korea
Our business environment continues
전에 저희 메르세데스-벤츠
several days ago.
to evolve,
코리아의 조직 개편 소식을
Our business environment
continues to grow, and
들으셨을 것으로
continues to evolve,
is challenging.
생각됩니다. 우리의
continues to
To this end,
비즈니스 환경은 갈수록
grow, and is
we
진화하고
challenging.
Mercedes-Benz never stop
성장하고 있고 갈수록
To this
investing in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end, we, Mercedes-Benz,
our people
그렇기
never stop
and in our organization.
때문에 그러면, 그렇기
investing in our people
At this
때문에 저희
and in our
occasion,
벤츠는
organization.
I would like to present to you
사람과 조직에 대한 투자를 결코 아끼지
At this occasion,
our new
않고 있습니다.
I would like to